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스텝스.
안녕하십니까, 스텝 산사입니다. 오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가 이렇게 인생을 아주 길게 산 건 아니지만 살다 보면서 느꼈던 되게 중요한 저의 뭐랄까 판단 기준 이런 게 있거든요. 요 판단 기준 중에 하나가 최근에 주식시장의 흐름을 보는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 싶어요. 이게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데 요즘 특히 시장을 너무 나쁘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요거라고 보는데, 요것보다는 다른 거를 보는 게 맞겠다라는 점에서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누구를 만나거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과연 나랑 정말 오랫동안 갈 수 있는 좋은 사람인가, 또는 어떤 투자 기회가 있는데 이게 진짜 내가 투자할 만한 일인가, 또는 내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 결정이 과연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결정일까를 할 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사람, 이 투자, 이 또는 뭐 결정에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 말을 해주는 것보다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 행동을 어떻게 할 때 반드시 행동을 믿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결정을 할 때 말하고 행동이 일치하면 너무 쉬워요. 그럼 아, 내가 그거를 바탕으로 결정을 해서 그냥 하면 돼요. 근데 많은 경우 말하고 행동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이럴 때는 거의 100% 말보다는 이 사람, 이 일이 의미하는 행동을 더 믿고 제 결정을 해요. 최근에 주식시장이 다행히 바닥에서 조금 반등을 하긴 했지만 아직도 부정적인 그 뭐랄까 관념, 관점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면 그거 아닐 거야, 안 좋을 거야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 부정적인 관념을 일으킨 게 어떤 실제적인 데이터나 기업이나 정부의 행동이 아니라 저는 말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말은 사람들의 기운을 완전히 빠뜨리게 만드는 말들이 정말 넘쳐나는데, 사실 뒤에 한 꺼풀만 벗겨서 행동을 살펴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결국 주식시장을 지금 분위기를 나쁘게 만드는 말보다는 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행동들은 뭐가 있었는지를 한 번 더 고려해 보시는 게 주식 투자에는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언제 오를지, 언제 빠질지, 얼마나 오를지, 얼마나 내릴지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근데 조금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나보다 더 많은 데이터를 보는, 더 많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말보다는 행동하는지를 보시면 향후 결정을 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업인들이 최근에 큰 기업, 뭐 조그만 것도 아니고요. 큰 기업인들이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를 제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글의 그러니까 알파벳이죠. 알파벳의 순다르 피차이 CEO의 말과 행동입니다. 6월 1일인가에 순다르 피차이 CEO가 니케이랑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인플레이션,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다음에 중국 봉쇄 이런 부분 때문에 빅테크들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국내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을 하더라고요. 아, 무섭죠. 왜냐하면 나스닥의 최후의 보루 또는 미국 경제의 최후의 보루라고 느껴지는 빅테크마저도 요즘의 상황이 되게 어렵다라고 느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걱정할 수밖에 없었고, 야, 이거 무슨 일이야 생각할 수 있죠. 중요한 건 그럼 알파벳의 행동은 어떠냐는 겁니다. 이 사람이 알파벳의 CEO니까 알파벳의 행동하고 이 사람의 말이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행동을 보시면 올해 알파벳은 직원 채용을 작년보다 20% 늘리기로 했습니다. 투자도 많이 증가시켰고요. 그리고 자사주는 무려 40%를 증가해서 700억 달러를 사기로 했습니다. 사람 많이 뽑고요. 투자 많이 하고요. 자사주를 많이 돈을 써서 삽니다. 이게 말로 경제가 어렵고 어려움을 겪을 거라는 사람 또는 기업의 행동과 일치하나요? 분명히 일치하지 않죠. 저는 이럴 때는 이 행동을 확장적으로 하는 행동을 믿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CEO입니다. 이것도 6월 며칠이었던 것 같은데 그 무슨 컨퍼런스에 나와가지고 미국 경제에 허리케인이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날 주가 좀 빠지는데 아주 일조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이 2000년대 초반부터 JP모건의 CEO를 했었고 그 당시는 압도적 1등 기업이 아니었던 JP모건을 지금은 압도적인 1위 미국 은행으로 만들 정도로 경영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루 중에 한 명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이 얘기하는 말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제이미 다이먼이 CEO로 있는 JP모건은 어떤 행동을 했느냐가 중요한데 그 말을 하기 일주일 전에 JP모건이 investor conference를 개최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을 모아놓고 애널리스트들을 모아놓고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죠. 대단히 공식적인 자리죠. 이 자리에서 뭘 했냐면은 올해 순이자 수익, 그러니까 은행이 실제로 제일 많이 대출해주고 이 부분에서 버는 돈 순이자 수익을 guidance를 올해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6% 이상 상향을 했습니다. 제가 내년이면 이제 이 증권업계 온 지 20년째인데 은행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오는데 대경기 침체가 오는 경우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제이미 다이먼 CEO는 허리케인이 온다고 하는데 회사는 올해 이익 전망치를 상향을 해요. 뭔가 안 맞죠. 물론 허리케인이 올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저는 행동을 믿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은행 CEO가 말하는 건 되게 어렵다는 거지만 실제 은행이 내부적으로 계산해서 나온 숫자는 또 좋다라는 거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고요. 세 번째는 저희 너무 잘 아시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메일이 공개가 됐죠. 아마 공개한 것도 뭐 일부러 했을 수도 있어요. 시장 우리 회사 사람 10% 잘라야 된다라는 이메일이 공개됐다고 그날 테슬라가 9%인가가 빠졌습니다. 이상했어요. 이상하다. 그럼 이게 결국은 그 정도로 테슬라마저도 수요가 안 좋다는 뜻인가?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근데 그 이메일 뒤편이 있어요. 이건 더 행동에 가까운 이메일 뒤편이 있습니다. 뭐냐? 그런데 실제 자동차를 만들거나 배터리를 조립하거나 태양광을 설치하는 사람한테 해당 없다 라고 있었고요. 그 마지막에 또 뭐가 있었냐면 시급제 근로자는 더 늘리겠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얘기를 종합해 보면 실제 수요가 없거나 뭐가 안 돼서 생산을 줄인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위기의식을 불러일으킨 말이었던 거죠. 행동은 여전히 사람을 뽑고 투자를 하면서 생산을 늘린다는 행동에 더 가깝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 뒷부분은 다 어디다 팔아먹고 앞부분에 그날 집중을 했던 거죠. 이럴 때도 저는 후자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간략한 인텔 같은 경우도 최근에 무슨 컨퍼런스에서 뭐 2분기가 안 좋을 수 있다 이러면서 그날 주가로 뺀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유럽에 투자하기로 했던, 뭐 독일에 투자하기로 했던 이런 결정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만약에 어려우면 신규로 독일이란 나라에 공장을 지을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겠다는 얘기는 뭐 좀 나쁘게 최대한 나쁘게 보더라도 지금의 어려움은 일시적이다라는 걸로 해석하는 게 맞는 거죠. 말보다 행동이 확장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을 지금 우리들이 놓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의 가계도 되게 비슷해요. 미국의 가계 소비자 뭐 심리지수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모아놓고 서베이를 하는, 조사를 하는 거예요. 요즘 경제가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다 어떻게 대답하고 있냐면 죽을 것 같다고 대답을 합니다. 지금 수치가 어디쯤 와 있냐면 지난 45년 동안 데이터에 역사적 서너 번 있어도 역사적 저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죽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못 살겠어요, 못 살겠어요, 못 살겠어요. 이렇게 써서 낸다라는 거죠. 근데 실제 존슨레드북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소매 판매 지수. 요거는 매주 발표가 돼요. 그러니까 가장 시계열의 그 delay가 적은 거죠. 아직도 소매 판매 증가율이 10%를 넘습니다. 작년에 기저가 아주 낮았던 것도 아닌데 판매 증가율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말로는 되게 힘들다라고 느끼지만 실제 돈을 쓰는 거는 많이 쓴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돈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을 쓰는 증가율이 떨어지겠죠. 둔화되는 건 당연한데 이미 심리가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쓰고 있다는 얘기는 심리가 더 나빠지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정도 심리에서 이렇게 돈을 쓰는데 심리가 반등한다고 돈을 정말 많이 줄일 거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가계도 말과 행동이 다른데 확장적으로 느끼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희가 주식이 올해 좀 별로죠. 별로고 특히나 바닥 기준으로 하면 더 많이 빠졌고 지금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저는 지금은 이제 나쁜 것도 물론 생각을 하셔야 되고 특히 top-down에서 얘기하는 매크로 관련된 부분에도 집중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이 매크로 때문에 주가가 지금 많이 빠진 상태에서 너무 매크로만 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 생각에는 기업 기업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가 된 것 같고, 기업들이 이야기하는 또는 기업들이 실제로 주는 실적에 더 초점을 맞춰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에 대해서 혹시 뭐 의견 있거나 또는 뭐 다른 질문 있으시거나 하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